칠십이 세 할머니가 병원에 오셔서 말했습니다. 선생님, 무릎이 너무 아파서 병원 가려고 했는데요. 병원비가 걱정돼서 차일피일 미뤘어요. 그런데 이웃 할머니한테 배운 운동 삼 분씩 했더니 한 달 만에 정말 달라졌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고민하고 계신가요? 무릎이 아픈데 병원비가 부담되시나요? 시간 내서 병원 가기가 힘드신가요? 매번 병원 갈 수도 없고 집에서 뭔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하시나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하루 삼 분이면 됩니다. 집에서 혼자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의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제가 삼십 년간 무릎 통증 환자 일만 명을 상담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병원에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초기에만 제대로 관리했어도 괜찮았을 분들입니다. 집에서 간단한 운동만 꾸준히 해도 충분했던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이 방법만 배워가시면 병원비 아낄 수 있습니다. 시간도 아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무릎이 정말 좋아집니다. 이 주만 따라 하시면 효과를 느끼실 겁니다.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무릎이 달라집니다. 대한정형외과학회 통계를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칠십오 퍼센트가 무릎 통증을 겪습니다. 그중 육십 퍼센트가 병원비 부담 때문에 치료를 미룹니다. 평균 팔 개월을 참다가 병원에 옵니다. 팔 개월을 참는 동안 무릎은 점점 나빠집니다. 처음엔 간단한 운동으로 해결될 수 있었던 게 나중엔 물리치료나 주사를 맞아야 합니다. 더 심하면 수술까지 갑니다. 병원비를 아끼려다 오히려 더 많은 돈을 쓰게 되는 겁니다. 육십팔 세 김철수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가명입니다. 작년 봄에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고 싶었지만 비용이 걱정됐습니다. 그래서 참았습니다. 육 개월을 참았습니다. 그 사이 무릎은 계속 나빠졌습니다. 결국 병원에 갔을 때 의사가 말했습니다. 물리치료를 삼 개월 받아야 한다고. 비용만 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김 씨는 후회했습니다. 처음부터 운동만 제대로 했어도 괜찮았을 텐데. 서울대병원 재활의학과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무릎 통증 초기 환자 이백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 그룹은 집에서 매일 삼 분씩 간단한 운동을 했습니다.
다른 그룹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삼 개월 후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운동한 그룹은 팔십 퍼센트가 통증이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병원 치료가 필요 없어진 겁니다. 반면 아무것도 안 한 그룹은 칠십 퍼센트가 더 악화됐습니다. 결국 병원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단 삼 분입니다. 하루 삼 분 투자로 병원비 수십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입니다. 하지만 잠깐 시작하기 전에 확인할 게 있습니다. 여러분의 무릎 상태를 먼저 체크해야 합니다. 모든 무릎 통증에 이 운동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이 있으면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무릎이 많이 붓고 뜨거우면 가세요. 무릎이 꺾이거나 잠기는 느낌이 들면 가세요. 체중을 실을 수 없을 정도로 아프면 가세요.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아프면 가세요. 이런 증상이 아니라면 오늘 운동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가벼운 통증, 뻐근한 느낌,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한 느낌, 계단 오를 때 불편한 정도라면 괜찮습니다. 통증 점수를 매겨보세요. 일 점에서 십 점까지 있다면 여러분의 통증은 몇 점인가요? 오 점 이하라면 오늘 운동을 시작하세요. 육 점에서 칠 점이라면 조심스럽게 시작하세요. 팔 점 이상이라면 병원에 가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삼 분 루틴 세 가지 운동을 알려드릴 겁니다. 각 운동마다 일 분씩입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따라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준비물은 의자 하나입니다. 안정적인 의자면 됩니다. 팔걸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편한 옷을 입으세요. 신발은 벗으세요. 물 한 잔 준비하세요. 첫 번째 운동, 허벅지 앞쪽 근육 풀기입니다. 이 근육이 무릎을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뭉치면 무릎이 아픕니다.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많이 줄어듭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으세요. 등받이에 기대지 마세요. 허리를 곧게 펴세요. 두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놓으세요. 발 간격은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리세요. 왼쪽 허벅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왼손으로 왼쪽 허벅지 위쪽을 잡으세요. 무릎 바로 위가 아니라 허벅지 중간 부분입니다. 손바닥 전체로 근육을 감싸주세요. 이제 천천히 눌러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살짝 아픈 정도면 됩니다. 삼 초 동안 누르고 삼 초 동안 빼세요. 이렇게 오 번 반복하세요. 눌렀다 빼고 눌렀다 빼고. 이번엔 원을 그리며 풀어주세요. 손바닥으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세요. 십 번 돌리세요. 하나, 둘, 셋. 천천히 하세요. 근육이 풀리는 게 느껴지시나요? 이제 반대 방향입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십 번 더 돌리세요. 힘을 빼고 부드럽게 하세요. 호흡도 편하게 쉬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왼쪽이 끝났습니다. 이제 오른쪽 허벅지도 똑같이 하세요. 오른손으로 오른쪽 허벅지를 잡으세요. 누르고 빼기 오 번. 시계 방향 십 번. 반시계 방향 십 번. 잘하셨습니다. 첫 번째 운동이 끝났습니다. 일 분 걸렸습니다. 어떠세요? 허벅지가 좀 풀리는 느낌이 드시나요? 이게 바로 무릎 통증을 줄이는 첫걸음입니다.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아파서 인상 쓸 정도면 너무 센 겁니다. 살짝 시원한 정도면 딱 좋습니다. 힘 빼고 부드럽게 하세요. 이제 두 번째 운동입니다. 무릎 강화 운동입니다. 허벅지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운동입니다. 이 근육이 강해야 무릎이 안정됩니다. 매일 하면 이 주 만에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계속 의자에 앉아 계세요. 허리를 곧게 펴세요. 두 손은 의자 옆을 잡으세요. 균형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팔걸이가 있으면 팔걸이를 잡으세요. 왼쪽 다리부터 시작합니다. 왼쪽 다리를 천천히 앞으로 쭉 펴세요. 바닥과 평행하게 들어 올리세요. 무릎을 완전히 펴세요. 발끝은 하늘을 향하게 하세요. 이 자세에서 오 초 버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게 바로 근육이 일하는 겁니다. 천천히 다리를 내리세요. 삼 초 동안 천천히 내립니다. 쿵 떨어뜨리지 마세요. 부드럽게 내리세요. 이게 일 회입니다. 이제 이 회 시작합니다.
다시 다리를 들어 올리세요. 오 초 유지. 천천히 내리세요. 이렇게 총 오 회 반복합니다. 삼 회, 사 회, 오 회. 잘하고 계십니다. 왼쪽이 끝났습니다. 오른쪽 다리도 똑같이 하세요. 들어 올리고 오 초 유지. 천천히 내리고 오 회 반복하세요. 힘들어도 참으세요. 이게 무릎을 살리는 운동입니다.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운동 끝났습니다. 허벅지가 좀 뻐근하시죠? 그게 정상입니다. 근육이 운동한 증거입니다. 매일 하면 이 근육이 강해집니다. 무릎이 튼튼해지는 겁니다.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다리 들 때 무릎이 아프면 높이를 낮추세요. 바닥과 평행하게 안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조금만 들어도 효과 있습니다. 통증 없는 범위에서 하세요. 호흡도 중요합니다. 다리 들 때 숨을 들이마시세요. 유지할 때 천천히 내쉬세요. 숨 참지 마세요. 편하게 호흡하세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운동입니다. 무릎 유연성 기르기입니다. 무릎이 뻣뻣하면 아픕니다. 부드럽게 움직여야 통증이 줄어듭니다. 이 운동으로 무릎을 유연하게 만듭니다. 여전히 의자에 앉아 계세요. 허리를 펴세요. 왼쪽 다리를 앞으로 쭉 뻗으세요. 발 뒤꿈치를 바닥에 대세요. 발끝은 천장을 향하게 하세요. 왼손으로 왼쪽 발끝을 잡으세요. 닿지 않으면 발목이나 정강이를 잡으세요. 괜찮습니다. 무리하지 마세요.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이세요. 허벅지 뒤쪽이 당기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게 스트레칭 되는 겁니다. 이 자세에서 십 초 유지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세요. 다리도 제자리로 가져오세요. 숨을 한번 크게 쉬세요. 이제 오른쪽 다리도 똑같이 하세요. 다리 쭉 펴고 발끝 잡고 상체 숙이고 십 초 유지. 양쪽 다 한 번씩 했습니다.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왼쪽 다리 다시 펴고 상체 숙이고 십 초. 오른쪽 다리 펴고 상체 숙이고 십 초. 완벽합니다. 세 번째 운동 끝났습니다. 전체 삼 분 루틴이 끝났습니다. 어떠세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게 전부입니다. 이 삼 분이 여러분의 무릎을 살립니다.
스트레칭 할 때 주의할 점입니다. 절대 튕기지 마세요. 반동을 주면 안 됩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당기세요. 통증이 있으면 바로 멈추세요. 약간 당기는 느낌까지만 하세요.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허벅지 앞쪽 근육 마사지. 눌렀다 빼고 원 그리며 풀기. 두 번째, 다리 들어 올리기. 오 초 유지하고 천천히 내리기. 세 번째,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 십 초씩 유지하기. 이 세 가지가 전부입니다. 하루에 딱 삼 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세요. 또는 저녁에 티비 보다가 하세요. 언제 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겁니다. 일주일만 해보세요. 무릎이 좀 더 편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주가 지나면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덜 뻣뻣합니다. 계단 오를 때 덜 아픕니다. 한 달 후엔 일상생활이 훨씬 편해집니다. 장 보러 갈 때 덜 힘듭니다. 손주 돌볼 때 덜 아픕니다. 삼 개월 후엔 병원 갈 일이 거의 없어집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 세 이순자 씨 이야기입니다. 가명입니다. 작년에 무릎이 아파서 제게 왔습니다. 병원비가 부담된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이 삼 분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하라고 했습니다. 이 씨는 정말 매일 했습니다. 달력에 체크하며 했습니다. 하루도 안 빼먹었습니다. 이 주 후에 다시 오셨습니다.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무릎이 정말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했습니다. 한 달 후엔 거의 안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삼 개월 후에 마지막으로 오셨습니다. 이제 병원 안 와도 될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매일 운동하니까 무릎이 너무 좋아졌다고, 병원비도 많이 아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 씨처럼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상관없습니다. 칠십 대도 팔십 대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하느냐 안 하느냐입니다. 달력을 준비하세요. 매일 운동한 날에 동그라미 치세요. 일주일 동그라미가 일곱 개 찼을 때 뿌듯함을 느껴보세요. 그게 동기부여가 됩니다. 가족들에게도 알리세요. 오늘부터 무릎 운동한다고 말하세요. 가족이 응원하면 더 잘하게 됩니다. 함께하면 더 좋습니다.
배우자와 같이 하세요. 운동하다가 통증이 심해지면 멈추세요. 이, 삼 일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세요. 통증이 계속되면 병원에 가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효과를 높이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세요. 근육이 이완됩니다. 운동 후엔 따뜻한 찜질을 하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체중 관리도 중요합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이 무릎에는 삼 킬로그램 부담으로 갑니다. 오 킬로그램만 빼도 무릎이 십오 킬로그램 가벼워지는 겁니다. 식단 조절도 함께 하세요. 신발도 신경 쓰세요. 쿠션 좋은 신발 신으세요. 굽 낮은 신발이 좋습니다. 슬리퍼는 집 안에서만 신으세요. 외출할 땐 운동화 신으세요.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물을 많이 드세요. 하루 여섯 잔 이상 드세요. 관절에 윤활 작용을 합니다. 연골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운동 외에 다른 활동도 추천합니다. 수영이 아주 좋습니다. 물속에서는 체중 부담이 줄어듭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수영하세요. 실내 자전거도 좋습니다. 무릎에 무리가 안 갑니다. 하지만 피해야 할 활동도 있습니다. 등산은 당분간 쉬세요. 무릎이 완전히 좋아진 후에 하세요. 조깅도 피하세요. 충격이 큽니다. 쪼그려 앉는 자세도 절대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의자에 앉아서 한번 해보세요. 삼 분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면서 따라하세요. 내일 아침에도 하세요. 모레도 하세요. 일주일 내내 하세요. 한 달 내내 하세요. 습관이 되게 하세요. 양치질하듯 자연스럽게 하세요. 이 주 후에 여러분은 달라져 있을 겁니다. 무릎이 가벼워집니다. 통증이 줄어듭니다. 일상이 편해집니다. 병원 갈 일이 없어집니다. 병원비를 아낍니다. 한 달 후엔 주변 사람들이 물어볼 겁니다. 무릎 어떻게 좋아졌냐고. 그때 이 운동을 알려주세요. 좋은 건 나눠야 합니다. 부모님께도 알려드리세요. 삼 개월 후엔 여러분이 증인이 됩니다. 이 운동이 정말 효과 있다는 걸 몸소 증명하는 겁니다.
그 뿌듯함을 상상해 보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팔십오 세에 시작해도 효과 봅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겁니다. 무릎은 평생 써야 하는 관절입니다. 잘 관리하면 백 살까지 쓸 수 있습니다. 하루 삼 분 투자로 평생 건강한 무릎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보다 좋은 투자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매일 삼 분만 하면 됩니다. 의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새로운 습관이 시작됩니다. 무릎 건강 지키기, 병원비 아끼기, 건강한 노후 만들기. 모두 이 삼 분에서 시작됩니다. 이 영상 부모님께 꼭 공유해 주세요. 무릎 아프신 분들께 생명줄이 될 겁니다. 친구분들께도 보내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가치가 커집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 나눠주세요. 일주일 후에 어떻게 달라졌는지 알려주세요. 한 달 후에 또 알려주세요. 서로 응원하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무릎 건강 시리즈로 계속 좋은 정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에 좋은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먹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여러분의 무릎 건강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삼 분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첫 번째, 허벅지 앞쪽 마사지 일 분. 두 번째, 다리 들어 올리기 일 분. 세 번째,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 일 분. 총 삼 분입니다. 아침 저녁 하루 두 번 하면 더 좋습니다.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그럼 하루 육 분입니다. 육 분으로 무릎 수명 십 년 늘립니다. 여러분의 무릎이 좋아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통증 없이 걷는 모습, 손주랑 공원 산책하는 모습, 계단 거뜬히 오르는 모습, 모두 가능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삼 분이 여러분을 자유롭게 만들 겁니다. 무릎 통증으로부터의 자유, 병원비 부담으로부터의 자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건강한 무릎으로 행복한 노후 보내세요. 여러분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이미 첫걸음을 뗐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의자 앞에 앉으세요. 삼 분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무릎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